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생일 생일 축하 축하해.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친구들 hi hello 안녕. 친구들에게 신나는 댄스를 선물하는 선물요정 벌씨예요. Happy birthday! 친구들, 지난번 영상에서 시월 십사일 생일인 아홉 살 은서 친구에게 레드벨벳의 Power Up 춤을 선물해줬었는데 벌씨가 친구들이 준 선물을 보고 너무 감동받아서 춤 선물 말고도 다른 선물을 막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짜잔! 벌씨가 가장 좋아하는 내 생일이란 말이야 라는 책을 준비했어요. 이 책은 보아라는 뱀 친구의 생일날 벌어지는 아주 재미있고 교훈적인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책이에요. 이 내 생일이란 말이야 라는 책을 받고 싶은 친구들은 댓글에다가 벌씨 언니를 향한 응원! 그리고 생일 선물로 받고 싶은 댄스를 적어주면은 벌씨 언니가 추첨을 통해서 이 책을 친구들에게 쏩니다! 우와! 자, 오늘도 벌씨의 소중한 선물 상자가 벌씨를 기다리고 있어요. 짜잔! 항상 이 선물 상자를 열어보기 전에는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 얼른 한번 열어볼게요. 오늘은 터프하게 열어볼 거예요. 짠! 우와! 저번보다 더 많아졌어요. 여덟 마리예요, 여덟 마리. 근데 오늘은 더 많으니까 한 마리 말고 두 마리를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세 마리? 음, 네, 한 마리만 그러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벌씨가 이 종이학들을 날려서 잡히는 딱 한 마리만 펼쳐볼 거예요. 자, 그러면 손에 담아서 잡았어요! 짠! 이 종이학을 펼쳐보도록 할게요. 벌씨 언니 hi hello 안녕하세요. 저는 열세 살 연주라고 해요. 제 생일은 일월 이십일이에요. 저는 다이아의 왠지 춤 선물을 받고 싶어요. 언니 화이팅! 우와, 열세 살 연주라는 친구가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그러면 벌씨 언니가 미리 생일을 축하해줄게요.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생일 생일 축하해 축하해. 축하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연주 친구에게 춤 선물을 해줄게요. 예!
Check this out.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오늘은 왠지 괜찮은 날이에요. 내 곁에 항상 있어줄 바로 너, 너, 너. 어, 그댄 알아요. 난 다 알아요. 나만 들리게 말해보면 쓸쓸하던 것도 생각나는 걸 혼자서 있기 싫은 걸. Yeah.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날 가질 수 있는 이 밤. 안 되진 않아. 더 가까이 와. 우리 둘만의 비밀스런 이야기, 그 이야기. 어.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오늘은 왠지 괜찮은 날이에요. 내 곁에 항상 있어줄 바로 너, 너, 너.
나는 언제나 너만을 향했어. 나는 언제나 너만을 향했어.
많은 사람들 중에
친구들, 벌씨의 춤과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벌씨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아! 친구들! 이 선물 상자는 벌씨의 소중한 선물 상자였죠? 근데 그 상자 안에서 꺼낸 친구들의 소중한 선물, 바로 종이학을 이 상자 안에 따로 담아놨어요. 벌씨에게 선물을 준 친구들의 생일을 잊지 않으려고요. 이 상자가 가득 찰 때까지 소중하게 모아서 벌씨가 어떤 특별한 이벤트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진짜 안녕! 안녕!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생일 생일 축하해 축하해. 이리 와.